삼월 십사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요한복음 사 장, 잠언 일 장, 고린도후서 십삼 장입니다. 오늘은 예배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려는 길에 사마리아를 통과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사마리아 길로 왕래하지 않지만 예수님은 일부러 그 길을 택하셨습니다. 그곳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 물을 달라 하시면서 말씀을 시작하신 예수님은 당신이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그곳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기 때문이지요. 이제 계속해서 예배에 대한 말씀을 나눕니다. 그 여인이 자신의 조상들은 사마리아에 있는 이 산에서 예배하라고 하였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어디에서 예배하는 것이 맞는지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디가 아니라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그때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가르치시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곳도 저곳도 아닌 예배할 때가 되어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어제 요한복음 삼 장의 말씀을 떠올려 보자면, 그 본문을 빌리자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사람들의 예배일 터이고, 또한 땅의 일이 아니라 하늘의 일을 믿음으로 보는 사람들의 예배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빗대어 예배에 대해 말해보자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영이신 성령의 도우심과 진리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을 찬송하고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 되시는 아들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하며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도우시는 성령을 따라 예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이에 대한 답을 구약에서 한번 찾아보자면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팔 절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장막이라고 불리는 성소를 짓는 데 필요한 세부적인 어떤 내용들을 말씀하시기 전에 가장 우선되는 한 가지를 하나님의 자녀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즐겨내는 그 예물로 그 성소, 장막을 지으라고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 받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함이 우리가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을 맛보는 영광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로부터 예배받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예배를 위해 예전에는 우리 가운데 거할 손으로 지은 그 성소가, 하지만 지금은 내 안에 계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우리의 그 심령이 먼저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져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다. 나의 마음을 그리고 나의 소유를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때 참된 예배를 통하여 영생을 누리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